어때요? 어, 이런 식으로 매치해봤습니다. 진짜 딱 데일리 그 자체인 것 같아요. 약간 이 색감이랑 깔끔하게 가져갈 때, 자, 그냥 화이트 입으면 이런 느낌 안 나는 거 아시죠? 그냥 화이트가 아니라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나는데, 자, 뒤에 제가 말씀드렸죠? 살짝 라인 잡혀있기 때문에 등 정말 시원하게 어, 이렇게 입을 수 있습니다. 자, 실제로 봤을 때 진짜 제가 입었을 때 역시 입기 잘했다 하는 옷이 이 패션인 것 같아요. 왜냐? 팔 부분 보세요. 이 디테일. 팔 부분은 일단 이렇게 공주핏으로 살짝 잡아주고 있어서 역시 자, 아예 대놓고 쫙 붙는 아이들은 약간 여름에 좀 부담스럽게 느끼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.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잡아줄 수 있는 라인은 다 잡아주면서 살짝의 약간 이 시스루가 진짜 들어있는 듯 안 들어있는 듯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답답한 느낌도 없게 정말 하나만 입어도 꾸안꾸로 입을 수 있다. 이렇게 아예 좀 더 다크한 아이가 있어요. 어, 이렇게 실제로 보면 이런 느낌. 음. 콜, 차콜 블랙. 어, 요렇게.